경찰이 열 명의 사상자를 낸 서울 세종고속도로 건설 현장 교량 상판 구조물 붕괴 사고와 관련해 시공사와 하도급사 관계자들을 잇따라 소환하며 수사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경기 남부 경찰청 고속도로 붕괴 사고 수사 전담팀은 시공사인 현대엔지니어링과 하도급사 장헌산업, 강산개발 등에서 이번 공사를 담당한 관계자들을 참고인 신분으로 불러 조사 중이라고 이십육 일 밝혔는데요. 사고 현장은 현대엔지니어링 오십 퍼센트, 호반산업 삼십 퍼센트, 범양건영 이십 퍼센트 컨소시엄이 공사를 진행하던 곳으로 현대엔지니어링이 주관사입니다. 하도급사인 장헌산업은 교량 상판 구조물인 거더 설치 작업을, 강산개발은 거더 위에 슬라브를 얹는 작업을 각각 맡았습니다. 경찰은 이번 공사에 적용된 디알거더 런칭 가설 공법이 절차에 맞게 이뤄졌는지 집중 수사할 방침입니다. 이 공법은 거더 등을 사전 제작해 현장에서 조립하는 방식으로 특수 설치 장비인 런처를 활용해 거더를 양옆에서 밀어 설치하는 기술인데요. 교각 높이가 최대 오십이 미터에 달하고 지상에 도로와 하천이 있어 크레인 대신 런처를 사용했는데, 런처를 철수하는 과정에서 갑자기 거더가 붕괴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지난 육 일 상행선에 대한 거더 거치가 끝나고 철근 용접 및 가로보 설치 등 거더 고정을 위한 후속 작업이 이뤄졌다는 관련자 진술에 따라 사실관계를 확인 중입니다. 사고 당시 거더 위에서 작업하던 열 명 중 중국인 두 명을 포함해 네 명이 사망했고 여섯 명은 중환자실 등에서 치료받고 있는데요. 사상자들은 장헌산업 소속 여덟 명, 강산개발 소속 두 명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거더가 한쪽으로 밀리며 무너지는 장면이 담긴 현장 씨씨티비 영상도 확보해 분석 중입니다. 붕괴한 거더가 제대로 고정되지 않았을 가능성을 열어두고 조사 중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경찰은 이십팔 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국립과학수사연구원, 산업안전공단, 국립재난안전연구원, 국토안전관리원과 함께 현장에서 합동감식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앞서 지난 이십오 일 오전 아홉 시 사십구 분께 경기도 안성시 서운면 삼평리 서울 세종고속도로 천안 안성 구간 구공구 청룡천교 건설 현장에서 교량 상판 구조물이 무너지며 근로자 열 명이 추락 매몰돼 네 명이 숨지고 여섯 명이 다쳤습니다.